SK 지오 센트릭이 글로벌 은행이 포함된 대주단으로부터 지속 가능성 연계 대출 4,750억 원 차입에 성공했습니다. 지속 가능성 연계 대출은 기업이 설정한 친환경 경영 목표 달성 여부에 대한 외부 평가 기관의 점검에 따라 금리 감면 등 이자율이 달라지는데요. 지속 가능성 검토를 맡은 글로벌 ESG 전문 인증기관 노르셰베리타스는 SK Geo 설정한 ESG 목표에 대해 매우 야심찬 계획이라고 평가했습니다. Particularly, the efforts to create the world's first recycling cluster in Ulsan on the basis of the top 3 chemical recycling technologies and the innovation of business model focusing on plastic waste recycling received positive reviews. 이러한 종합적인 검토를 거쳐 프랑스의 BNP 파리바 은행과 크레디아그리콜 CIB, 일본의 MUFG 은행, 중국은행, 중국농업은행 등 다섯 개 글로벌 금융기관이 대출에 참여했습니다. 유동성 축소와 금리 인상 등 비우어적인 자본시장 하에서도 저희 지오센트릭의 ES 중심의 비전의 진정성을 인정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가 약속드린 온실가스 감축 및 리사이클 캐퍼 증대라는 KPI 목표를 달성해서 궁극적으로 저희는 글로벌 넘버원 리사이클 머티리얼 컴퍼니로 거듭날 것입니다. 외부 ESG 검증 기관이 직접 친환경 경영 지표와 목표의 타당성, 실제 달성도를 검증해 금리 우대와 연계한 사례는 최초인데요. SK 지오센트릭은 앞으로 3년 동안 매년 지속 가능 경영 활동 지표인 KPI 검증을 통해 대주단의 투자 금액이 친환경 분야에 올바르게 쓰이는지 평가받게 됩니다. As SK Geocentric has successfully raised funds on a large scale on favorable terms, it plans to continue fueling innovations to establish a circular economy such as carbon emissions reduction, and the enlargement of scale in plastic waste recycling.